지난해 십이월 육일 울산 중구입니다. 한창 밝게 빛나야 할 시가지가 어두컴컴합니다. 도로 위에 신호등도 작동을 멈춰 경찰들이 수신호를 이용해 통제했습니다. 울산에 십오만 오천 세대 규모의 정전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서울, 경기 지역에서 발생한 이십만여 세대 정전사고 이후 가장 큰 규모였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십팔 일 울산 옥동변전소에서 현장 점검회의를 열고 지난해 발생한 울산 정전사고 원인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조사반은 옥동변전소 고장 원인을 인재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사고 직후 울산 남구 일대에 전력을 공급하는 옥동변전소의 가스절연 개폐장치 내부 절연 파손이 정전의 일 차 원인으로 밝혀졌는데, 이 파손이 시공사와 감리사의 작업 절차 미준수와 작업관리 미흡으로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정전 사고 당일 옥동변전소에서는 전기를 넣고 끊는 스위치 기능을 하는 지아이에스 설비 교체 이후 일부 구간에서 가스가 새는 것을 고치는 누기 보수 작업이 이뤄졌습니다. 원래 이 작업이 진행될 때는 특정 보수 구간 외에는 지아이에스 내부의 절연 가스인 에스에프유 가스가 새지 않도록 밸브가 닫혀 있어야 하지만 시공사 관계자들은 일부 밸브가 열린 것을 모르고 보수 구간에서 절연 가스를 빼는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이 때문에 가스가 가득 찬 상태에서 작동해야 하는 지아이에스 기기의 다른 구간에서 가스가 새나가면서 지아이에스 내부 절연체가 파괴됐고 결국 대규모 정전이 발생한 것입니다. 대규모 정전으로 발생한 피해액은 약 일억 팔천만 원. 한전은 접수된 피해 신고와 관련해 손해 사정을 거쳐 오월 중 보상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손해사정사를 붙여가지고 뭐 다음 주에 이제 조사가 나오면 저희 뭐 심의회를 열어가지고 금액이 확정되면 오월 중에 나올 겁니다.
네. 네. 네.
한전은 향후 정전에 책임이 있는 시공사 측에 구상권을 청구할 방침입니다. 울산경제신문 eTV 뉴스였습니다.
eTV.